정동원 첫 번째 미니앨범 '레터' 4만 선주문 1위. 정동원이 남다른 음반 파워를 과시했다. 정동원 소속사 쇼플레이 엔터테인먼트가 지난 공개된 정동원의 첫 미니앨범 손편지가 발매 당일 한터차트 일간 랭킹에서 1위를 차지했다고 밝혔다. 최대 음반 판매량 집계 사이트 한터차트에 따르면 손편지는 지난 25일 집계 기준 38,716장 판매를 기록해 일간 랭킹 1위에 올랐다. 손편지는 사모하는 마음과 위로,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곡들을 손편지로 전하는 감성을 담아 제작된 정동원의 첫 미니 앨범이다. 타이틀곡 아지랑이 꽃은 우리가 잊고 살았던 순수함과 인간에 대한 사랑을 아우르는 한편의 서정시를 떠올리게 하는 곡이다. 소년에서 점차 성장하고 있는 정동원의 여린 감성과 보컬로 곡의 서정적인 분위기를 더욱 극대화시켰다. 이번 앨범에는 트로트, 세미 트로트, 락, 발라드 장르의 곡이 수록돼 한층 다채로운 정동원의 매력을 담아냈다. 특히 나는 피터팬은 신나고 빠른 템포의 락 장르 곡으로 정동원이 정식 앨범에서 처음 선보이는 장르여서 관심을 모았다. 여기에 펑키한 사운드의 세미 트로트 곡 어려도 알 건 알아요, 주병선의 원곡을 정동원이 재탄생시킨 리메이크 곡 들꽃과 각 음원의 반주까지 총 18곡이 수록됐다. 정동원은 오는 5월부터 세컨드 정동원 동동 이야기와 화 전국 투어 콘서트 세컨드 정, 동, 원주톡 콘서트를 통해 부산, 광주, 서울, 대구 4대 도시에서 관객들을 만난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새 미니앨범 손편지의 신곡 무대부터 트로트, 발라드, 댄스 등 모든 장르를 아우르는 무대를 선보일 계획이다.